이제 노력을 해라 그래놓고 이제 20대 중후반이 돼서 뭐를 찾아라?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하라 그러죠. 좋아하는 일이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모르는 아이들이요. 점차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주어진 거에 대해서는 잘했는데, 사회에서 주어진 거에 대해서는 잘했는데 개인이 좋아하는 것을 발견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개인이 좋아하는 것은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요? 우리 부모님들 생각에는 어때요? 우리 자녀들이 좋아하는 일을 말하잖아요. 어떻게 발견할 수 있죠? 경험해보고, 제일 좋은 건요, 그 분야에서 놀아봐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 가장 소중한 경험을 10대 때 해야 되거든요. 10대 때 놀아보고 경험해보고 경쟁하지 않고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경험을 하다 보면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반드시 알게 돼요. 우리 부모님들이 왜 지금 세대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더 빨리 알게 됐냐면요. 사회 체제가 저희 때만 해도 10대 때는 적어도 뭐 하게 했어요? 놀게 해줬어요. 그래서 공부는 몇 학년 때부터 하면 되죠? 고등학교? 좀 빠른 애들은 1학년, 조금 이제 정신 차린 애들은 2학년, 이제 아주 늦게 차린 애들은 그래도 고3 때만 공부해도 내 분야를 찾을 수 있었죠. 그러니까 적어도 17년 정도는 충분히 놀았어요. 그리고 부모님 통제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도시락 싸들고 가면은 우리를 찾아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일단 도시락하고 집만 나가면 없어요. 그 전화기는 늘 가지고 다니나요? 아니면 집에 한 대 있나요? 그래서 친구들끼리 연락하기도 쉽지 않아요. 전화해요. 거기 누구 있어요? 오늘 집에 있어요? 그럼 걔 아침에 나가고 안 들어왔는데 언제 들어오죠? 그건 나도 모르지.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모님도 학교에 있거니 하죠. 근데 학교에 있는 애들도 있고 없는 애들도 있죠. 근데 다 집에 들어오면 어디 갔다 온 걸로 다 쳐줘요? 학교. 그리고 좀 인상 좀 쓰고 들어오면, 아, 제가 좀 공부 좀 많이 하고 왔구나. 이렇게 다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 알아서 하는 걸로. 그러니까 적어도 우리 부모님 세대는 우리에게 뭐를 줬다? 자유를 줬죠.
자유를 주니까 막 놀다 보니까 이거 너무 놀았어요. 좀 걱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슬슬 물어보죠. 그래서 제일 공부 못하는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애들이 누구냐면은 전교권에서 공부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걔네들이 와서 야, 너 공부는 어떻게 하니? 나도 좀 공부는 지금부터 해야 되겠는데. 자유를 줬더니 스스로 뭐를 하냐면 선택을 한 거예요. 내가 공부하기로 딱 마음을 먹고 나서부터 누구를 찾아요? 나를 지도해줄 누구를 찾아요? 선생님을 찾죠. 그거를 평생의 은인이라 그러죠. 그 선생님이 다 나 무시했는데 선생님 제가 수학을 좀 해보고 싶은데 그랬더니 뭐 지금 생각하면 사교육의 수학 선생님 비해서 잘 가르쳐 주지도 않았어요. 그냥 뭐예요? 제일 좋은 게 교사용 학습지를 탁 던져주면서 요거를 참고해서 네가 풀도록 해. 그리고 이제 계획만 말해준 거예요. 요거 풀고 나면 뭐 하고, 요거 끝나면 어떤 문제집 사서 풀고, 그리고 어려우면 누구한테 물어보러 오라고? 나한테 물으러 와. 그럼 물으러 가요, 안 가요? 뭐 1년에 뭐 몇 번 가겠어요? 그러면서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가 올라요? 성적이 오르고 그 성취감을 느꼈죠. 근데 여기서 프로세스는 뭐였냐면 자유였던 거예요. 뭐 할 자유? 마음 놓고 놀 자유가 있었던 거예요. 요 프로세스를 아셔야죠. 이렇게 놀다 보니까 내가 공부하려는 시기를 정했죠. 선택은 시기 선택이에요. 내 분야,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찾았어요. 시기를 내가 선택했고 또 누구를 찾아다녀요? 나를 지도해줄 스승을 찾아다녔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나요? 성과가 났죠. 누가 선택한 성과예요? 내가 선택한 성과죠. 그 성과를 맛보니까 뭐예요? 그 많은 고생이 하나도 고생스럽지 않은 거예요. 누가 선택했기 때문에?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그리고 부모님도 그래요. 그건 네가 알아서 잘한 거지 뭐 내가 뭐 해준 게 있니? 우리 부모님들의 공통된 답이에요. 뭐 네 형은 뭐 네가 알아서 뭐 그렇게 공부하다가 뭐 이렇게 잘 된 거지 뭐 엄마 아빠 해준 거는 뭐밖에 안 해줬다? 밥 해주고 <laughs> 그리고 뭐 이렇게 관리를 안 했다 그러죠. 자유를 주면 자율권이 생겨요.
자유를 안 주면 자기 주도라는 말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에게 뭐를 안 주냐면 놀 자유를 주는 게 아니고요. 우리 아이에게는 강요만 있는 거예요. 근데 강요 형태가 두 종류예요. 젠틀하게 강요하느냐, 무식하게 강요하느냐. 이 차이지 강요예요. 차라리 무식한 강요가 애들은 속 편하다 그래요. 그래서 아버지 강요가 오히려 속 편하다 그래요. 이 새끼 공부할 거야 안 할 거야? 되게 무식하잖아요. 이 새끼 그러면 너 뭐 다 끊어버릴 거야. 이렇게 협박도 하고, 너 핸드폰 내놔 그러고 사준 것도 부셔버리기도 하고. 무식한 강요는 차라리 속 편하다. 아이 그래 부셔 부셔. 나중에 또 누가 사줘요? 답답한 건 부모거든요. 아유 이제 필요 없다 그러면 나중에 뭐 필요하니? 자기가 필요한 거죠. 또 사주죠. 근데 제일 아이들이 힘든 건 뭐냐면 아주 온순하면서도 교양 있는 강요를 하는 엄마들이 힘든 거예요. 우리 엄마가 되게 젠틀해요. 젠틀해요. 그래서 맛있는 것도 많이 해줘요. 초등학교 때는 덥석덥석 많이 얻어먹었어요. 근데 이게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애들이 엄마가 해준 밥을 싫어해요. 밥이 싫은 게 아니고요. 밥 뒤에 있는 의도가 싫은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 절대로 선택권이 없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용기를 내서 지금 어딜 가겠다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또 인터넷 보더니 뭐 하나 이렇게 들이민 거잖아요. 우리 부모님들께. 마음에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처음에. 아, 이게 뭐. 우리는 이걸 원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뭐라고 말하냐면은 너 이거 공부하다 안 되니까 너 뭐 하나 찾은 거예요? 이 새끼 너 노력은 안 하고 요행을 바래? 요행을 바래? 그래. 내가 한번 찾아가 볼게, 그거. 분명히 이거 이런 거 없어. 없다고 말했는데 있는 거예요. 기회를 준 거예요. 기회는 얼마나 무서운 건지 말씀드릴게요. 쟤네들이 선택했잖아요. 물론 이제 부모님 강요로 오는 애들이 있어요. 유학도. 그러면 적어도 저희 전형에서는 제가 안 뽑아요. 왜냐하면 실패 사례가 너무 많아요. 자기가 자발적으로 오면 어떻게 저희가 교육을 시켜도 애들이 버티거든요. 누가 선택했기 때문에? 이거예요. 한참 애들이 놀다 보니까 뭐가 떨어진 거예요? 내신이 안 되는 거예요. 내신이 안 되니까 여기서는 기회를 안 준다 그러고 여기는 기회를 준다 그래요. 기회는 뭐냐면 지금이에요.
한자로 지금은 뭐냐면 과거와 미래가 만나는 지점을 지금이라 그래요. 지금 순간 포착을 우리 아이들이 한 거예요. 기회가 지금 온 거예요. 아이들이. 사람은요, 지금 남을 부러워하면, 지금이라는 현재 시간에 남을 부러워하면요, 질투가 돼요. 그래서 현재를 못 즐겨요. 대부분 사람들은요, 지금이라는 시간에 남을 부러워해요. 우리 부모님들이 불행하다고 느낀 이유는 뭐죠? 지금 우리의 내신이 몇 등급이에요? 등급이 높을수록 좋은 게 아니잖아요. 낮을수록 좋아요. 어떤 애들은 나 9 나왔는데? 1보다는 9가 좋은 거죠. 많잖아요, 이거. 여기 있는 애들을 9등급이 부러워하기 시작하는 지금 얘는 질투가 나는 거예요. 질투는 뼈를 상하게 해요. 골수를 상하게 한다고요. 마음이 상해요. 브런치를 갔어요, 우리 어머님들이. 갔는데 우리 애 등급이 5등급이에요. 그러면 3등급, 2등급 엄마 만나면 기분 좋아요? 아, 그래도 적어도 정보는 얻겠다 이런 열정이 생겨요? 1등급 엄마 만나니까 내가 오늘 밥 사주면서 뭐 정보라도 얻어야지 그래요? 근데 그게 동창이에요. 정말 밥맛 없는 거예요. 가요, 안 가요? 근데 입장이 내가 5등급인데 내 동창 아들은 9등급이에요. 그러면 밥은 누가 내가 사도 기분 좋아요. 할 말이 되게 많아요. 5등급 엄마가 그 순간. 누구 앞에서는? 9등급, 내 동창 앞에서는 되게 할 말이 많아요. 그 순간 뭐예요? 부럽거나 그런 마음이 들면 그게 바로 질투예요. 질투가 생기는 즉시 행복은 멀어져요. 지금이라는 시간에요. 기회를 잡은 애들은 뭐를 하냐면요, 배움을 가져요. 그게 차이예요. 지금이라는 시간에 남을 부러워하면서 살 건지, 지금이라는 시간에 기회를 잡아서 배움의 기회를 잡을 건지는 그거는 순간 포착에 달린 거예요.